대부분 남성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저 혼자 고민하면 됐지, 아내까지 뭐하러 마음고생을 시키겠습니까? 그런데 부인의 마음은 그렇지가 않아요. 제가 지난주에 결혼식장을 다녀왔어요. 굉장히 젊은 부부 결혼식장을 다녀왔는데, 결혼식장에서 제가 하나를 이렇게 좀 따와서 그걸 갖고 좀 유튜브에서 좀 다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거기 이제 새신랑 남편이 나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겠다라고 해서 시 구절을 갖다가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그 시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동행 이수동. 꽃 같은 그대, 나무 같은 나를 믿고 길을 나서자. 그대는 꽃이라서 십 년 이내 열 번은 변하겠지만 나는 나무 같아서 그 십 년 내 속에 둥근 나이테로만 남기고 타는 가슴이야 내가 알아서 할 테니 길 가는 동안 내가 지치지 않게 그대의 꽃향기 잃지 않으면 고맙겠다.
말겠다.
이렇게 이제 결혼식장에 이제 적혀 있었죠. 사실 저는 지금 처음 봤어요. 이 시를 처음 읽었고, 저는 지금 이 시에 대한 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결혼식장에서 이 시 문구를 앞에 내놓는 남편분의 마음을 좀 들여다보고 이 탄생하는 부부가 서로 합의하에 그 시를 이렇게 결혼식장에다가 <laughs> 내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되게 의리 있고 아름답고 굉장히 든든하죠. 이 남편이 이 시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결혼식장에 냈다는 거는 그냥 든든함을 주죠. 타는 가슴이야라는 건 어쩌면 일상에서 벌어지는 힘든 일, 뭐 살면서 어려운 일, 그렇게 사는 동안에 당신의 꽃향기만 있으면 그 힘든 것들을 해마다 나는 나이테로만 남기고 버텨서 살 수 있다. 이제 전반적인 이런 뜻으로 아마 신랑이 이해를 해서 우리 살자 이걸로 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쨌든 이게 직업이 부부 상담을 하는 사람이라 그 시가 좀 석연찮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수동 선생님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오십 년도생이세요. 이 시에서 말하는 게 있잖아요. 남녀의 차이의 다름에 대한 거는 분명히 있지만 동등에 대한 거는 여기에 그렇게 포함되어 있지를 않아요. 궁극적으로 이것이 제가 듣기에는 지금도 남성들의 마음이 이와 같겠구나. 이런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 결혼 생활을 하게 되면 참 힘들 텐데, 스스로가 되게 외로울 텐데, 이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됐어요. 아내가 내 내면에 대한 것을 알거나 하기보다는 나는 그냥 우직하고 힘듦과 어려움 뭐 이런 모든 것들을 감내해서 다 나이테로 남기듯이 나 혼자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당신은 뭐만 하라고요? 내 옆에서 늘 웃고 행복하고 향기 내주고 이렇게만 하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라는 거예요. 이것은 뭔가 부부의 파트너로서의 그런 개념보다는 당신이 잘하면 내가 행복하고 내가 잘할 거고, 힘들어하고 화를 내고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나는 굉장히 어려워지고 결혼해서 내가 이렇게 리드하고 이렇게 하고자 하는 마음에 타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 내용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실제 부부 상담을 하다가 보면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자기의 속 내용을 아내하고 공유하지 않아요. 이유를 들어보면 대부분 남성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저 혼자 고민하면 됐지, 아내까지 뭐하러 마음고생을 시키겠습니까? 그런데 부인의 마음은 그렇지가 않아요. 더군다나 현대의 이런 젊은 부부들 사이에서의 부인들의 마음은 함께 공유하고 나도 뭔가 당신에게 존재감이 있고 당신의 고민과 이런 거 같이 들어보고 그래서 내가 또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는지 같이 협조하고 이렇게 파트너십에 대한 것을 원하고 그것이 정말 인생을 함께 살아가는 반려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당신 고민은 당신이 알아서 혼자 하고, 다른 말로 하면 당신도 당신 고민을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나한테는 웃는 모습만 많이 보여주고 당신 고민에 대해서 당신이 알아서 처리하는 거를 바란다는 그 무한의 메시지가 두 사람이 마음이 만나지를 못해요. 남녀가 함께 가장이다라는 얘기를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아직도 가장은 나 혼자만 가장인 거예요. 내가 다 이거 이끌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아내하고서 이것을 뭔가 같이 함께 이야기하고 같이 협력해서 뭔가를 한다라는 거는 소위 말해서 내가 남자답지 못함으로 가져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함구하고 내가 알아서 하는 걸로 가는 거예요. 내 정신 에너지는 여기에 집중하는 거 외에는 딴 데 쓸 여유 마음이 없어요. 내면의 스트레스가 가득하다 보니까 혼자 게임하고 불멍하듯이 티비 쳐다보고 가정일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하고 뭐 그다음에 어떻게 무슨 일을 해야 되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이것이 너무 내가 갖고 있는 책임감, 내가 해내야 된다라고 하는 내 생각 여기에 몽땅 이게 다 진하게 빠져 있다가 보면 그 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꼭 마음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의식조차가 잘 안 돼요. 왜냐하면 내 에너지는 지금 총량이 여기 지금 완전히 다 가 있거든요. 너무너무 어려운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남성들도 이런 내 마음이 편하지 않다라는 거를 생각하기보다는 이런 내가 애쓰고 혼자서 뭔가를 정말 잘해보려고 하는 내 마음을 인정해주지 않고 알아주지 않고 화를 내고 어떨 땐 비난하고 가르치고 막 이런 것들을 한다. 남편분들 너무 서운하죠. 새신랑 마음이 이 정도의 그런 마음이 그렇게까지는 아니기를, <laughs> 그런 시도 있더라, 그냥 그 정도 수준이었기를 너무너무 바라는 마음으로 결혼식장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정말 많은 남성들이 이 시와 같은 그런 마인드가 너무 많이 있다라는 거. 근데 그것이 좀 풀어헤침이 좀 됐으면 좋겠고, 나이테를 새기려고 하면 같이 새기고, 향기를 뿜으려고 하면 같이 뿜고, 같이 웃고, 힘든 것도 좀 같이 나누고, 할 수 있는 것 좀 같이 해보고, 편안한 파트너의 개념이 되면은 얼마나 좋을까. 정말 오늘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그 내용인 것 같아요.